시작할게요. 먼저 제 소개 먼저 드릴게요. 저는 그 기도조에서 그 회장을 맡고 있는 이사라입니다. 저는 세우는 교회를 섬기고 있고요. 직분을 좀 빨리 받았어요. 그래서 권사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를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권사님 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신랑이 이제 저랑 결혼할 때는 청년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권사랑 청년이랑 결혼하냐고. 그래서 근데 이제 집사 이제 좀 받아서 임명을, 네, 다행히 이제, 네, 그랬는데, 네. 그래서 이제 어디 가서는 이제 원래는 처음엔 말 잘 안 했는데 이제는 이제 권사라고 말을 이제 등록할 때도 당당하게, 네, 주신 직분을, 네, 누리려고 합니다. 저는 2014년도에 가 아니죠. 2015년도에 이제 기도조를 처음 하게 됐고요. 이제 그때 회장을 처음 하면서 회장을 맡았어요. 이제 그렇게 된 게 이제 아무래도 김동훈 목사님을 제가 청소년 전도신학원에서부터 강사셨어요. 이제 목사님 이렇게 메시지 받으면서 훈련 받으면서 복음의 뿌리를 내렸고, 저는 이제 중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유학을 갔어요. 그래서 한 10년 동안 중국에서 이제 훈련을 받았고요. 이제 한국인 특징이 해외 나가면 한국인끼리 몰려다녀요. 교회에서도 이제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이제 가서는 중국 현지 이제 제자들이랑 같이 훈련을 받기 시작했고, 그래서 선교 현장을 되게 많이 마음에 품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품다 보니까 이제 선교에 자연스럽게 선교가 이제 저의 인생의 일부가 되고 그랬었고, 또 이제 중국이 이제 좀 특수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꽁안에 끌려가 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적도 있고, 그래서 너네 뭐 예배 드리냐, 중국인도 오냐 이럴 때 뭐 중국 친구랑 같이 끌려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막 이제 중국 친구들을 보호해줘야 되니까 이제 솔직하게 얘기해서 우리 한국인끼리 예배를 드린다. 우리 한국인 그때 한 40, 50명 정도 모였거든요. 그 30평 되는 아파트에. 그랬는데 한 15명 모인다. 왜냐 의자가 다 이렇게 있었어요. 베란다 쪽에. 그래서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됐고, 근데 중국인은 안 온다. 내가 보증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게 이제 제가 대학교 졸업할 때 그 해인데요. 근데 그때 이제 아는 꽁안이 와가지고 너 여기 왜 있어? 해서 되게 자연스럽게도 나가 그냥 해서 나갔어요. 이제 그 꽁안은 또 캠프 때 만났던 꽁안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게 있었고, 그리고 중국에 대한 이제 마음 품게 되었어요. 한국에 이제 귀국해서는 대학원을 다녔고요. 대학원은 이대 다녔어요. 그래서 이대에서 김성수 목사님께서 사역을 해주셔서 이제 그때 훈련을 받았는데 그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이 곳곳에 가로등처럼 한 명씩 있으면 거기에서 복음의 빛을 비추는 거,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사역 아닌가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게 저의 메시지로 잡았고, 그리고 지금 선교 두기고의 회장을 맡으면서도 여러분들이 각각 나라를 위해서 불을 켜주시는 거, 그 빛을 비추시는 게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기도조 회장을 이제 맡으면서 붙잡았던 언약은 사도행전 13장 1절이에요. 보면 이제 바울이 선교여행 가기 전에 이렇게 5인 1조 팀이 모여가지고 같이 기도를 해요. 기도를 하면서 이제 선교지에 대해서 응답을 받고 선교의 문이 열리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아, 모든 전도와 선교는 기도 운동이 우선이구나. 기도 운동을 통해서 선교지를 움직일 수 있구나. 이 메시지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제 얘기 이제 하고요. 저는 이제 좀 실질적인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왔어요. 그래서 그 매뉴얼 하나씩 받으셨죠? 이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게 깨알같이 있어서 좀 길 수 있어요. 근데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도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기도조는 현장에 파송받은 선교사님 그리고 목회자, 중직자, 전문의, 렘넌트가 하나 되어서 기도로 소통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2013년부터 2014년도까지는 이렇게 목회자, 중직자, 전문의, 선교, 산업인, 렘넌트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기도조를 배정을 했었어요. 사실 이게 꼭 그렇게만 되지 않더라고요. 기도조 사정에 따라, 선교사님 사정에 따라 달라져서 이제 이거는 이렇게는 나오지만 꼭 우리 기도조는 목회자가 없을 수도 있어요. 선교사님은 계시지만 목회자나 전문인이 없을 수 있습니다. 2013년도 시작했고요. 그리고 작년까지 135개 기도조가 운영됐고요. 총 116명의 두기고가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희는요, 이제 이거는 유 목사님이 주셨던 말씀인데요. 구원받은 백성에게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무기는 기도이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도 기도이다. 그래서 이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현대교회와 개인의 위기를 해결하자. 그래서 우리는 개인이 기도의 힘을 누리도록 도와주자. 그래서 나뿐만 아니고 우리 기도조원들, 선교사님까지 선교지에서 기도 힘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자. 그때 제자조가 구성되고 전도조가 연결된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통해서 전도 문이 열리고 그리고 절대 시스템, 절대 제자가 세워진다고 이렇게 언약을 붙잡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해야 될 것, 버릴 것, 염려, 불신앙, 나의 생각, 우리가 늘 싸우죠. 이런 것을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누릴 것, 복음 충만, 말씀 충만, 그리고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오력과 전도와 선교를 붙잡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사실 별거 아닌데 방금 오면서 신랑이 데려다줬는데 제가 빵 먹을래? 이랬어요. 근데 안 먹어 라고 했어요. 근데 제가 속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왜 나를 거절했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어요. 근데 사실 별거 아니잖아요. 근데 다시 이렇게 오면서 생각하니까 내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거절했다고 혼자 소심해서 그랬구나. 사실 저는 이렇게 속이 좁고 불신앙도 많고 염려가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 속에서 나의 옛 틀을 버리고 그리고 말씀 속에서 계속 들어가면서 은혜 받고 힘 얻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건 두기고도 이지만 두기고 이전에 하나님 자녀로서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기고는요, 선교대회 이전, 그리고 선교대회 시작할 때, 그리고 선교대회 이후에 이렇게 사역을 나눌 수 있어요. 주로는 카톡방을 통해서 소통하고요. 그리고 기도로 후원합니다. 그래서 두기고는 기도조 조장의 역할을 합니다. 전도와 선교 현장의 소식을 전달하는 자입니다. 제가 한 4년 정도 이제 있으면서 보니까 두기고로 신청해 주시는 분들 보면 여기 말씀 골로새서 4장 7절 8절, 에베소서 6장 21절 말씀처럼 정말 다 사랑받는 분이세요. 교회에서 사랑받고 주위에 성도님들께, 중직자께 사랑받고 목회자님께 사랑받는 분들이 늘 이렇게 신청해 주셔요. 그래서 되게 감사한데 또 이분들 왜 그런가 보면 정말 신실하세요. 진실하시고 정말 선교에 대해서 마음이 있으셔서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분들이 오셨으니 너무 감사하고 되게 만남의 축복을 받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할 것은 우리의 이런 하나님이 주신 이런 마음의 전문성을 가지고 선교사님의 마음을 위로하자. 그리고 선교사 사정을 알리고 선교 운동을 우리가 도와드리자, 이런 취지입니다. 선교 두기고 역할은요, 먼저 선교대회 이전입니다. 이미 선교사님은 다 배정 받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선교사님께 먼저 연락을 드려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번에 처음 맞는 신규다, 그럼 저희가 신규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때는 선교사님 연락처 연락을 드리고 자기소개를 해드리면 돼요. 저는 누구이고 어느 교회 섬기고 있고 이번에 선교사님의 두기고를 하게 된 누구누구입니다. 저는 뭐 학교에서 무슨 전공하고 있고 아니면 직장에서 어느 직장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대충 이렇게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 내가 두기고가 전임 두기고가 있었다, 그런데 이제 교체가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기존 두기고한테 선교사님 연락처도 받고 그리고 원래 기존에 있었던 기도조 카톡방에 초대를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기도조 원분들께 선교사님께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배정이 다 되셨으면요. 이제 선교사님과 기도조원과 만남을 이제 준비하면 되는데요. 이건 선교대회 때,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는데요. 선교대회 때 점심시간에 보면 가로치고 기도조 모임이라고 돼 있어요. 이때 선교사님을 모시고 기도조원과 함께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교사님이랑 그리고 기도조원분께 이제 만나야 되잖아요. 약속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먼저 기도조원들께 선교대회에 참석하시는지, 그리고 당일 만날 장소를 먼저 의논하고, 그리고 점심 식사 그 장소도 같이 논의해 보시면 좋은데요. 그런데 이때 사실 되게 혼잡해요. 그래서 사실 오늘이라도 미리 식당을 이렇게 예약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만약 오셔서 전화가 어려우시면 바로 여기 근처에 식당이 있으니까 이렇게 둘러보시고 가시면 돼요. 어젯밤에 제가 그래서 한 대충 이렇게 식당 같은 거 올려드렸잖아요. 그 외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주위에 이제 식당이 많으니까 예약을 꼭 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예약이 되시면 선교사님과 기도조원께 굳이 교회 안에서 만나지 마시고 그 식당으로 바로 오시라고 하시는 게 혼란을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는 선교대회를 참석하지 못한다 사정이 있어서 하신 두기고가 있으세요. 그런 분들은요, 먼저 저에게 알려주셔야 돼요. 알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그럼 어떻게 할지 저랑 의논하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도조 내에서 두기고 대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을 찾으세요. 그래서 뭐 예약하는 거는 내가 할 수 있잖아요. 예약도 해놓고 몇 명 참석하는지 인원 파악해놓고 그 부두기고 분한테 모임을 인도해 주시라고 이렇게 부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선교대회 이후에 기도조를 배정받은 경우가 있어요. 이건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물론 여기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요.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전화 등으로 연락 방법으로 연락처로 선교사님과 연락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이제 선교사님과 기도조원분들께 소개를 하고요. 그리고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조 방에 이렇게 공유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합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세 번째는요, 대회 이후에요. 이제 대회까지는 굉장히 정신없으실 거예요. 뭐 이렇게 연락하고 만나고 기도조 모임 인도하고 사진 찍고 정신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제 대회 이후로 이제 우리 김동호 목사님 말씀하신 것과 같이 계속 이제 지속하시는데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선교사님께 현장 소식과 기도 제목을 원래 보통 알아서 주세요. 선교사님이 알아서 주시는데 좀 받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요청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 현장 소식 좀 들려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선교사님의 소식이랑 기도 제목을 기도조원이랑도 올리는데요. 두기고 단톡방에 보고도 해주셔야 돼요. 두기고 단톡방에 보고해 주셔서 아, 이분이 활동하고 있구나 저희가 확인도 하고, 그리고 이거를 저희가 모아서 한 달에 한 번씩 개혁 공보에 그 연재를 하고 있어요. 선교사님 소식들을요. 그래서 이거를 해주시는데 이게 연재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 민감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저한테 주시면 돼요.
저한테 소식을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여기 중국하고 그 공산국가가 있어요. 그 중국하고 다른 나라, 그 베트남, 그리고 이렇게 뭐 모슬렘 국가의 두기고 분들은요, 단톡방에 올리시면 안 돼요. 선교사님 보호를 위해서. 그래서 그분들은 저에게, 선교사님 그 소식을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신문에도 나가지 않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들은요, 여러분들이 대회 때 주시는 선교사님 사진하고 그리고 기도 제목을 다 취합을 해서요, 한 기도조마다 기도조 그 기도 카드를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이거를 매일마다 하나씩 드려요. 한꺼번에 저희가 만들 수가 없어요. 거의 한 80개가 넘죠. 80개 정도 되죠. 그래서 이거를 매일 하나씩 작업을 해주시는 분이 계세요. 스텝이 계신데 그분이 매일 하나씩 기도조 카톡방에 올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기도조 카톡방에도 올려주시면 되고, 이걸 동일하게 페이스북에 선교대회 페이지가 있어요. 거기에도 선교사님 기도 카드가 이제 게시가 되고요. 그리고 매월 화요 집회가 있잖아요. 화요 집회 중요한 본부 흐름이 있고 메시지가 있는데 인터넷 총국에서 이거를 기도 카드를 만들어주세요. 글로요. 줄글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저희 스태프분이 이거를 매월 기도 카드의 요약본을 기도 카드로 만들어서 단톡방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월 한 번씩이라도, 최소 한 번씩이라도 선교사님하고 기도조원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렇게 이가 생기는 거잖아요, 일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바로 이제 공유하기 누르면 되게 쉬우니까 바로 공유해서 기도조원분 그리고 그 선교사님께 본부 흐름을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런 분들 있으세요. 우리 기도조 들어오고 싶은 분이 있는데 따로 어떻게 신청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주위에 나 너네 선교사님 기도조 들어가고 싶어 하면 그 재량껏 이렇게 초대해 주시면 돼요. 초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은 100명도 넘게 기도조가 있으세요. 근데 그래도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기도조도 있고 저쪽 기도조에 이렇게 걸쳐 계신 분도 있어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기도를 굉장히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그 뒷장은 Q&A인데요. Q&A 하기 전에 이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올해 특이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Q&A 하도록 할게요. 올해는요, 좀 작년이랑 달라진 게 앞에 여기 보시다시피 원래 파송 선교사님 기도조를 저희가 만들었었는데 그런데 미파송 선교사님, 그 미파송 국가의 기도조도 올해부터 생기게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기도를 우리가 마음 담고 할 때 하나님께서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니까 우리가 믿음 가지고 기도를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미파송 국가의 기도조가 이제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이번에 저희 스텝 수련회 때 그 김일환 목사님께서 주셨던 말씀인데요. 우리 두기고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전문성 있잖아요. 이거를 저는 여러분들이 선교와 연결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두기고 이제 활동하시면서요. 나의 전문성을 가지고 뭐 선교뿐만 아니고 우리 교회에, 그리고 나의 현장에, 그리고 선교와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연결시켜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나의 선교를 찾아보시는 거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나의 선교를 발견하는 이제 대학생들이 있어요. 아, 나는 이 지역도 기도해야겠다 라고 해서 매년 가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게 해서 벌써 6년 차 이렇게 지속하시는 분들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청년분들은 시간표가 또 다르잖아요. 내가 있는 이제 직장, 내가 하고 있는 업, 이거 연결해서 나의 선교를 연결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결혼하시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되신 분들은 우리 가정과 나의 선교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직은 이제 신혼 1년 차예요. 그리고 아직 갚아야 될 대출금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꿈이에요. 한 가정, 한 선교사 이렇게 파송하는 게 꿈인데, 그걸 이제 기도 제목 갖고 이제 저만의 선교를 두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결혼 기념일 때 이제 선교대 끝나고인데 제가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 현장에 방문하려고 이제 예약을 해놨어요. 그렇게 저도 저의 선교를 발견하고 있고요. 저는 일본의 박재규 선교사님 기도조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이제 개인적으로는 중국에서 이제 훈련을 받았고, 그리고 거기서 거의 철이 들었어요. 그래서 중국에 굉장히 이제 중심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또 따로 후원팀이 있어서 거기에 같이 이제 후원팀이 같이 응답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래서 내가 그 다음 받아야 될 응답이 무엇인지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내가 맡은 선교사님, 아니면 내가 맡고 있는 선교지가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파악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캠프도 전에 분석하는 것부터 시작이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선교지를 먼저 분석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맡은 담당한 선교사님 한번 분석해 보시고, 그래서 아까 그 김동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 같이 자립 선교사인지 아니면 미자립 선교사님인지, 그리고 그 나라의 그 특징은 어떠한지에 따라서 그 선교사님 필요가 다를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자립 선교사님이신데 미자립 선교사님이라고 알고 있으면 뭔가 안 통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적어도 그런 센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도조 모임을 좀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선교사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지, 그리고 만약 여력이 되신다면 만나는 그 기도조원분들에게 필요한 선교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Q&A 들어갈게요. Q&A 이건 굉장히 많은데요. 정말 저희가 지금 카톡방 130명이 넘게 계시죠. 130개 질문을 만들어도 사실 되게 부족한데요. 제가 14개 정도로만 이제 간단하게 해봤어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하셨던 게 있을 거예요. 잘 봐주세요. 그리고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카톡방에, 단톡방에 그 톡 게시판에 보시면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세요. 자, 첫 번째, 제가 선교대회에 참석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부팀장을 세우셔서 하시고요. 그리고 당일 점심 식사가 내가 어렵다 하시는 분은 저녁 식사 모임에 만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 부팀장을 세우지 못한다, 아니 난 이게 더 좋다 하실 경우에는 선교대 전후 핵심 예배 있잖아요. 그때 선교사님을 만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선교대회 때 사람이 엄청 많은데 선교사님 어떻게 찾죠? 선교사님과 미리 연락해서 연락처 다 있으시죠? 만날 장소를 정하세요. 아니면 식사 장소를 미리 예약해서 거기로 오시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그 예원교에서 만나야 된다라고 할 때는 선교사님이 이름이 적혀있는 이렇게 큰 종이를 가지고 스케치북 같은 걸 가지고 준비해서 정해진 대륙 위치가 있어요. 거기 가서 찾으시면 됩니다. 3번. 점심 식사 비용은 누가 내나요? 이게 굉장히 민감한 질문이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 원칙은요, 더치페이예요. 더치페이. 그래서 사전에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아, 이번에 점심 식사는 더치페이로 합니다. 하는데요. 이게 좀 약간 그래요 하시는 분은 직접 내셔도 돼요. 직접 식사 비용을 이렇게 준비하셔서 하셔도 되는데 보통 대학생분들이 많으세요. 대학생분들이 많으시고 어떤 선교사님 현지인 제자들 이렇게 한 10분 데리고 오시면 되게 그거 되게 난감해요. 어떤 그 두기고는 끙끙 앓다가 10만 원 넘는 비용을 대학생이 이렇게 지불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꼭 이렇게 명시해 놓습니다. 식사 비용은 더치페이라고 꼭 명시를 사전에 얘기를 기도조원들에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의 몸 하나인데 선교사님이 두 분이에요. 지금은 그런 분이 없는데 초창기부터 하셨던 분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요, 점심 식사, 저녁 식사 나누시거나 아니 두 기도조가 한 장소에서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못 올 경우에 부팀장을 세우시고요. 아니면 그 상황에 따라서 성령 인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5번, 기도조 카톡방에 선교사님을 초대하면 안 되나요? 있어요. 이건요, 선교사님과 상의를 먼저 해보세요. 선교사님 원하시면 들어오시게 하시고요. 원하지 않으시면 따로 분리해서 선교사님과 나와 1대1로 하시고 전달을 기도조원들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6번, 선교사님과 연락이 되지 않아요. 어떤 분이 그 선교사님 연락처가 사라졌대요. 이게 카톡이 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랬대요. 이럴 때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소소문해서 연락처를 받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선교사님이 연락을 자주 안 주세요. 그만두는 분들이 한 매년 30%, 20%에 30% 정도 되거든요. 이분들 이제 대다수가, 이분들 한 50% 이상이 선교사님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예요. 선교사님이 그 사역에 집중하시느라 이제 그러실 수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요, 우리가 선교사님이 필요한 부분, 그게 파악이 안 돼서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이게 내가 어떤 필요한, 선교사님 돈이 필요해 이런 거가 아니고요. 선교사님께 제가 그 마음의 중심 있잖아요. 기도를 담고 이게 전달이 안 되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이제 3년 차인데 저희 선교사님이 근데 한 마음 문을 여시기까지 3년이 걸렸어요, 선교사님과. 근데 지금은 진짜 마음 편하게 얘기해 주시고 하시거든요. 근데 시간이 사실 걸리는 일이에요. 사람 마음 문이 열리는 거는요. 그래서 연락을 잘 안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속하다 보면 아, 이 친구가 마음이 있구나, 중심이 있구나, 기도해 주려고 하는구나, 이거를 시간 지나면서 아시더라고요. 그러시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시거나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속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오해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선교사님 싫어하시지는 않으세요. 네, 되게 고마워하시거든요. 중심 가지고 지속해 주시면 됩니다. 8번, 기도조 카톡방을 실수로 나가버렸어요. 핸드폰을 바꿔서 기도조 카톡방이 없어졌어요. 이때가 가장 난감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한테 물어보신 경우가 있어요. 기도조원들 명단을 가지고 있느냐, 카톡방이 없어졌다, 좀 줄 수 있느냐라고 하시는데, 사실 저희는 여러분들 그 매칭 그 데이터만으로 굉장히 많거든요. 기도조원들 한 분 한 분을 저희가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그때그때 저장하지 않아요. 물론 데이터는 있어요. 신청 데이터는 있는데 이걸 누구한테 뭐 배정했다라는 것까지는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책임져 주셔야 돼요. 그래서 카톡을 그냥 저장만 하지 마시고 번호까지 저장을 하시면 가지고 있으실 수 있잖아요. 만약 카톡방 나가진다 하면 번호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요청을 해서 초대해 주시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 기도 조원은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 10번. 기도조원이 제 카톡 읽씹하면 어떡하나요? 굉장히 자주 있는 일이에요. 저도 혼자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그걸 보시고 선교지를 두고 계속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최소한 나가지 않았다. 그러면 기도하시고 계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 반응이 연연하지 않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11번. 기도조원이 없어요. 나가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사무국에 저희 알려주세요. 최대한 배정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기도조원 배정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남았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네, 12번. 제가 지속을 못해요. 바빠서 연락을 자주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괜찮아요. 그 화요 집회 기도 카드만 해도 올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선교지에 힘이 돼요. 선교사님, 아, 기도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십니다. 그 지속을 못해요. 너무 죄송해가지고, 진짜 너무 착한 두기고는 너무 죄송해가지고 저 진짜 못하겠습니다 하는 두기고들이 있어요. 나 이거 안 할래가 아니고 정말 죄송해서 내가 못하겠다, 얼굴을 못 들겠다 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진짜 괜찮아요. 구원받은 이 확신해가지고 지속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선교사님께 솔직히 얘기하시면 돼요. 제가 요즘 이런 것 때문에 바쁜데 연락 자주 못 드려서 죄송해요. 이해하세요. 네. 13번. 네, 선교사님 후원하고 싶어요. 이제 이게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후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후원금은요, 이제 저희가 많은 상황이지만 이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사실 본부와 원네스 되는데 좀 지장이 되긴 해요. 선교총국을 통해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연락처 드릴게요. 선교총국 통해서 주시면은 후원자 이름 그리고 그 금액 그대로 선교사님께 바로 전달이 돼요. 중간에서 이렇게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본부 통해서 그 후원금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이 본부의 원네스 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4번 선교사님 현장에 방문할 예정이에요. 이신 분이 있어요. 예정이신 분은 저에게 미리 연락을 주시길 바래요. 왜냐하면 선교지에서 혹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두기고이시기 때문에 선교총국의 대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나가시기 전에 저에게 미리 알려주시면 아, 이분이 미리 나가시는구나, 제가 미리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어느 선교지에 가는구나 제가 미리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미리 연락 주시면 되고, 그렇게 선교지 현장에 가시게 된다면, 그리고 계획이 없으시더라도 담당하시는 선교사 현장은 한번 방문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도 여러분들이 현장 목회 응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공산권 국가, 중국, 베트남, 그리고 기타 국가들, 그리고 모슬렘 국가들은요. 국가들 두기고는 꼭 아래 내용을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의 정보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단톡방에 올리지 마시고 저희 개인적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선교사님과 그 소식, 사역의 보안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분들 기도카드 또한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까 저에게 주시면 기도카드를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 선교지 방문 예정이신 분은 이게 네, 방금 말씀드렸던 거네요. 네, 그래서 미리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섬기면서 이제 가장 큰 응답이라고 생각되는 게 나의 선교를 발견했다라고 이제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저희가 받는 여기 섬기는 저희 스태프들도 있는데 기도조 사무국에 스태프들이 있는데 그게 가장 큰 응답인 것 같아요. 나의 전문성과 나의 선교 연결시켜 보시고, 그리고 사실 두기고가 차세대 선교의 주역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교역자로 계신 분도 있고, 그 선교 현장에 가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후원, 든든한 후원의 시스템이 세워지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차세대 선교 주역이다라는 이거 언약을 가지고 올 한 해 이번 선교대회부터 시작해서 선교지 마음에 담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리고 혹시 질문이 있으실 거예요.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 대륙별로 모여가지고 그 포럼을 할 건데요. 그때 리더들한테 질문을 해주시면 각 리더분들은 정리해서 저에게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대륙별을 한 간단히 5개 정도 나눴어요. 첫 번째는 미국, 캐나다, 그리고 중남미, 국가는요, 여기 두 줄에서 만날게요. 강주영 우리 선교촌 간사님께서 만남을 인도해 주실 거고요. 그 공산국가가 있어요. 중국하고 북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두에서 해주실 김희성 청년님께서 인도해 주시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일본은요, 여기 뒤쪽에 세 네 줄에서 모일 거고요. 제가 인도할게요. 그 다음에 유럽, 중앙아시아, 아프리카, 러시아도 포함인데요. 여기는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줄에서 박서연 렘넌트가 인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동남아하고 필리핀이 있어요. 여기 저쪽에서 강희슬 렘넌트가 모임 인도해 주실 건데요. 혹시 난 포함 안 됐다라는 국가 있으신가요? 없으세요? 네, 그러면 모임하도록 하고요. 모임하고 자체적으로 기도하시고 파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